대한민국 아빠를 위한 기도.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무척이나 힘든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힘든 일 년을 보내고 나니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삼 개월이 지나버렸습니다. 이 말에 저도 동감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짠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아빠들만큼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이 또 있을까요? 아빠들 하면 무거운 어깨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납니다. 처자식을 키우기 위해 가정을 이룬 이후로 항상 희생이란 이름으로 당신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요. 회사에서는 상사의 눈치를 보느라 지치고 집에서는 아내의 잔소리와 아이들의 투정에 진이 빠집니다. 누구를 위해 내가 일터에서 그 모진 말을 들으며 버티는지 자괴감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아이와 아내도 분명 이해할 거예요. 당신의 희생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는 이들이니까요. 당신의 처진 어깨를 보면 가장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바로 아내와 아이니까요. 아내는 정성스레 차린 음식으로 세상에서 당신이 제일 멋있어. 아이는 당신의 등을 바라보며 아빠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아빠라는 존재니까요. 언제 어디서나 당신이 어떤 모습으로 있든 간에 당신은 항상 빛이 나고 멋진 사람입니다. 가족에게 당신은 슈퍼맨 같은 존재이죠. 하지만 슈퍼맨도 지칠 때가 있을 텐데요. 너무 힘들 때면 가족에게 힘든 속내를 말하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어깨에 짊어져 있는 무거운 짐을 가족들은 나눌 준비가 항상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을 믿어보세요. 당신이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만큼 당신이 생각하는 행복 안에 가족이 항상 있듯 저는 여러분이 건강하시기를 그리고 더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단어, 아빠라는 이름을 가진 당신. 눈을 뜨는 아침부터 눈을 감는 저녁까지 여러분이 매일 따뜻함 안에서 살 수 있기를 바라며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는 효원보살이었습니다.